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의 자기개발과 성장을 도와드리고 정보 공유에 힘쓰는 선아원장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전번에 생리비 해드렸던 하버드 행복학 강의 해피어 탈벤 샤하르 지음 노혜숙 옮김 위즈덤 하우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책 2부에서는 처음에는 조금 1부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것, 그 다음 감사에 대한 글쓰기라든지, 그 다음에 자기만의 어떤 인식에서 행복이 달라진다는 그런 내용들을 설명해 드렸죠. 2부에서는 좀 더 깊이 들어가서 뭐 죽음에 대해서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 인간관계에 대해서 나오고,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만약 우리가 80살로 태어나서 천천히 18살로 돌아갈 수 있다면 더없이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이다. 마크 트웨인께서 이야기하셨네요. 당연히 110세의 노인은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운이 좋아서 110세까지 산다고 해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20살에도 이미 알고 있었던 것이다. 단지 인식을 하느냐 못하느냐의 문제일 뿐이다. 라고 합니다. 자, 당신은 어느덧 110세가 되었다. 방금 타임머신이 발명되었고 당신은 최초로 그것을 사용할 사람으로 선택되었다. 나사의 과학자인 발명가는 당신이 처음 이 책을 읽는 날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동안 다 살아오면서 터득한 많은 지혜를 갖고 있는 당신은 젊고 아직은 미숙한 자신과 만나서 15분을 함께 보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당신은 자신에게 무슨 말을 할 것인가? 젊은 당신에게 어떤 조언을 할 것인가? 나는 정신분석학자인 어빈 얄롬의 말기 암환자들에 대해서 쓴 이야기를 읽고 나서 이 사고 실험을 떠올렸다라고 합니다. 자, 많은 환자가 죽음을 똑바로 직시함으로써 병이 들기 전보다 더 풍부한 존재 방식을 갖게 된다. 그들은 자신의 인생관이 확연히 바뀌었다고 말한다. 사소한 일에 연연하지 않고 자제력이 생기고 원하지 않는 일을 그만두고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와 좀 더 솔직하게 대화하고 미래나 과거가 아닌 현재에 충실하기로 한다. 삶의 하찮은 일에서 벗어난 변화는 계절, 낙엽, 지난 봄, 특히 다른 사람들 사랑하기와 같은 존재의 기본적인 요인들을 좀 더 풍부하게 이해한다. 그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말한다 라고 합니다. 왜 암에 걸리고 나서야 비로소 삶을 평가하고 이해하는 방법을 배우는 걸까요?
그렇게 의문을 가진다고 합니다. 얄롬과 다른 사람들이 시한부 선고를 받은 환자들에 대해 쓴 글을 읽으면서 특히 놀라웠던 점은 그들이 여전히 그전과 같은 인생의 문제를 갖고 있으며 인지능력과 감성능력에도 변함이 없다는 사실이다 라고 하네요. 누군가 시나이 산에서 내려와 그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한다고 계시를 내린 것은 아니었다. 중국이나 인도, 그리스의 현자가 그들에게 훌륭한 삶에 대한 비밀을 가르쳐 준 것도 아니었다. 그렇다고 삶을 변화시킬 만한 혁명적인 자기계발서를 읽은 것도 아니었다. 그들은 항상 갖고 있었지만 전에는 모르고 있었던 능력으로 스스로 자신의 삶을 바꿨다. 스스로 바꿨다고 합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하네요. 어떤 새로운 지식을 얻은 것이 아니라 항상 갖고 있던 것을 새롭게 인식했을 뿐이다. 다시 말해 그들은 예전에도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고 있었지만 무시했거나 인식하지 못했던 것이다. 시간여행 실험은 우리에게 인생의 더덥섬과 중요함을 동시에 일깨워준다. 당연히 110세의 노인은 많은 경험을 갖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운이 좋아서 110세까지 산다고 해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의 일부는 20살에도 이미 알고 있었던 것이다. 단지 인식을 하느냐 못하느냐의 문제일 뿐이다. 자, 이렇게 젊음은 조지 버나드 쇼는 젊음은 젊을 때 낭비가 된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죠. 그의 경구를 빌려서 표현한다면 젊음을 젊을 때 낭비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하네요. 그렇죠. 젊음은 젊을 때 낭비하는 것이지 젊음을 늙어서는 낭비할 수가 없는 것이잖아요. 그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궁극적으로 우리의 발전과 성장과 행복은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고 중요한 질문을 할 수 있는 능력에서 온다라고 하네요. 자, 내면의 현자에게 조언 구하기. 앞에서 설명한 대로 연습해보라. 당신이 110세 또는 지금보다 훨씬 나이가 들었다고 상상하자. 그리고 15분 동안 당신이 지금의 당신에게 좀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조언합니다. 이 연습을 글로 써보고 그 조언을 규칙적으로 실천하려고 노력해보자. 예를 들어 가족과 좀 더 시간을 보내라는 조언을 들었다면 이제부터 매주 또는 격주로 한 번씩 가족들과 나들이를 계획해 볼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정기적으로 이 연습을 하라. 당신이 쓴 것을 읽어본 뒤 다시 덧붙이고 내면의 현자가 조언하는 대로 실천하고 있는지 생각해보자 라고 하네요. 굉장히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이미 알고 있었지만 우리가 실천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똑같이, 그러니까 몰랐던 걸 아는 것이 아니라 알고 있었던 것을 실천 안 하고 깨닫지 못했던 부분을 다시 생각하는 것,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삶의 흐름의 황금기는 한순간에 지나가고 모래만 남는다. 천사들이 방문하지만 우리는 뒤늦게 그들이 가버린 것을 알 뿐이다. 조지 엘리엇이 말했다고 하네요. 중요한 말인 것 같습니다. 뒤늦게 알고 가버린 것을 알 뿐이고 그전에는 모른다는 이야기죠.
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 것 같네요. 자, 여기서 있는데요. 그들은 여성에게 전날 했던 활동을 열거하고 자기의 활동을 하면서 어떻게 느꼈는지 설명해 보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여성들은 음식 만들기, 일하기, 자녀 돌보기, 쇼핑하기, 통근하기, 교제하기, 친밀한 관계 맺기, 가사 등등 열거했는데 가장 뜻밖의 사실은 많은 어머니들이 자녀를 돌보는 시간을 특별히 즐겁게 여기지 않는다고 보고한 것이다 라고 합니다. 저는 자녀들을 돌보는 엄마들을 많이 상대한 그 직업을 가진 사람인데요. 어머니들은 아이들을 굉장히 사랑하면서도 덧없이 우리나라는 그 자녀 사랑 굉장히 좀 애틋하잖아요. 정말 아이를 사랑하지만 아이를 돌보는 일은 굉장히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유치원을 보내면 편하잖아요. 뭐 밥도 해주지, 아이를 돌봐주지, 그런 신경을 안 써도 되니까 굉장히 엄마들의 이중적인 거를 저는 많이 발견을 했거든요. 뭐냐 하면 아이들은 굉장히 잘 좋아해요. 좋아하고 사랑하지만 돌보는 거는 돌보지 않으려고 한다는 거죠. 그만큼 자꾸 자기 일을 회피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을 어쨌든 보내려고 해요. 보내려고 하는데 어쩔 수 없이 집에 데리고 뭐 아프다든지 아니면 뭐 무슨 뭐 이렇게 전염병이 있다든지 하면 보낼 수가 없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엄마들이 하나같이 이구동성으로 말하는 게 뭐냐 하면 집에 있으면 그만큼 힘들고 아이를 그만큼 스트레스 주는 걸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날 왔을 때 다시 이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을 보낼 때에도 엄마들이 스트레스가 그대로 아이한테 오롯이 넘어가 있다는 걸 제가 많이 본 사람으로서 그런 것들을 여기서 가장 잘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뜻밖의 사실은 많은 어머니들이 자녀를 돌보는 시간을 특별히 즐겁게 여기지 않는다고 보고한 것이다. 저는 많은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제가 잘 알고 있는 그런 영역인 것 같습니다. 자, 카너먼의 논문 공저자인 노버트 슈워츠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나타난 그의 연구 결과에 대해 이렇게 설명한다. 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걸 잘 모르겠죠. 저는 직업적으로 아이를 돌보는 그런 직업을 했기 때문에 어머니들을 많이 상대하고 부모들을 많이 상대해봤기 때문에 그 사실을, 이중적인 사실을 알고 있지만 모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 저자도 처음에는 그걸 모르고 연구 결과에 대해서 굉장히 의아했다고 하네요. 자, 사람들에게 자녀들과 보내는 시간을 즐기느냐고 물으면 그들은 동화책을 읽어주거나 동물원에 데리고 가는 것처럼 좋은 일만 생각한다. 하지만 실제로 다른 일을 할 때는 아이들이 방해가 된다. 그렇게 동물원을 가거나 뭐 책을 읽어주나 이런 거 순간이잖아요. 순간이고 나머지 시간들은 아이를 돌보고 양치시키고 씻기고 재우고 옷을 빨래를 하고 다시 개어서 뭐 옷장에 넣고 아이를 위해서 하는 그런 시간들이 엄마의 시간은, 부모의 시간은 거의 절반은 그렇게 뭐 다른 그거 그러니까 직장 생활의 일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거의 절반은 아이한테 투자 쏟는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해주는 것을 굉장히 즐겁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특별히 즐겁게 여기지 않는다고 보고했다고 하니까요. 자, 그리고 아이가 방해가 된다고 항상 생각하는, 저는 그걸 많이 느꼈거든요. 부모들이 항상 100에 100이면 100명이면 거의 다 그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 99.9%는 그렇게 느꼈던 것 같고, 어쩌다가 한 명, 한 명 아니면 없을 정도의 그런 0.1%의 부모들은 정말 아이가 사랑스러워서 집에 데리고 있는다든지 그렇게 하는 것을 제가 많이 봐왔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굉장히 아이도 자녀를 돌보는 시간을 특별히 즐겁게 여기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저자는 그걸 몰랐던 것 같아요. 저는 이미 알고 있었고요. 대부분 부모가 육아에서 의미를 발견하고 평생 가장 의미 있는 경험으로 생각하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지만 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행복의 즐거움은 크게 줄어든다라고 합니다. 점점 복잡해지는 현대사회에서 휴대전화, 이메일, 인터넷 등이 즐거워야 하는 활동들을 끊임없이 시간에 쫓기면서 하게 만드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우리가 너무 많은 일에 시간과 관심을 쏟으면 현재에 충실할 수 있는 능력과 경험을 평가하고 즐기는 능력이 감소된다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그만큼 아이들한테 쏟는 만큼의 어떤 뭐 이메일이나 휴대전화, 인터넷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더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자, 단순한 삶을 살기 위한 방법으로 따로 있는 것은 아니다. 시간을 보호하고 일에서나 사람에게나 좀 더 자주 아니오라고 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말처럼 쉽지 않다. 우선순위를 정해서 정말 원하는 활동을 선택하고 다른 것들은 버려야 한다. 다행히 우리가 하는 활동을 줄인다고 해서 성공하지 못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합니다. 자, 성공을 위해서는 열심히 일하는 것이 물론 중요하지만 지나치면 오히려 성공에 해가 된다라고 합니다. 시간 압박은 우리에게 부담을 준다. 아까 제가 설명했죠. 아이들을 돌보면서 시간이 없으니까 인터넷, 이메일, 핸드폰 할 시간이 없죠. 그래서 더 스트레스를 받고 엄마들이 아이에게 화를 내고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것. 시간 압박이 우리에게 부담을 주고 우리가 부담이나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되면 사고 능력이 떨어지고 편협해진다. 아마빌은 시간 압박을 느낄 때 더 창의적인 시간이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이라고 합니다. 이런 생각 때문에 우리는 스스로 압박을 주는 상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창의성에 대해 잘못된 인식으로 영원히 스트레스 속에서 살고 있다라고 하네요. 아마비는 우리가 압박을 받은 다음 날, 그 다음 날까지 창의성이 위축되는 압박의 숙취 현상을 보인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압박의 숙취라는 말이 굉장히 와닿았는데요. 압박을 받고 스트레스를 받고 화냄을 자꾸 인식하다 보면 그 다음 날, 그 다음 날, 그러니까 2, 3일 정도는 연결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압박의 숙취는. 너무 많은 일을 한꺼번에 하려고 하면 궁극적인 가치뿐 아니라 현실적인 성공 가능성도 감소하게 되고 역사상 가장 성공적이고 창의적인 기업가였던 JP 모건은 나는 9개월 만에 1년치를 일할 수 있어도 그 일을 12개월 동안 했다고 말했네요. 어떤 활동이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준다고 해도 전체적으로는 여전히 불행할 수 있다. 초콜릿이냐 라자냐 햄버거냐 그 밖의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이라도 너무 많이 먹으면 배탈이 나는 것처럼 우리 아무리 즐거운 활동이라 해도 지나치면 문제가 생긴다라고 합니다. 양은 질에 영향을 주고 과유불급이라고 하지 않은가. 와인 감식가는 한 번에 잔을 비우지 않는다. 풍부한 맛을 충분히 즐기기 위해 향을 맡고 맛을 보고 음미하면서 시간을 갖는다. 인생의 감식기가 되기 위해서는 삶이 주는 풍요로움을 즐기는 시간 여유가 꼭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자, 굉장히 명상을 하거나 명화를 보거나 하면서 의미와 즐거움을 모두 느끼는 일에 방해를 받지 않고 온전하게 자신을 바칠 수 있는 시간을 갖자라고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 것 같네요. 영화를 보거나 음미하거나 그 다음에 의미와 즐거움을 모두 느끼는 일에 방해를 받지 않고 온전하게 자신을 바칠 수 있는 시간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명상 행복혁명에 대해서도 나오네요. 행복의 양에는 제한이 없다. 어느 한 사람이나 어떤 국가가 행복해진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나 다른 국가가 불행해지는 것은 아니다 라고 합니다. 행복 추구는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 모두가 더 잘 살 수 있는 윈윈 게임이라고 적혀 있네요. 우리는 물질이 주는 즐거움은 제대로 질이 낮으며 생각보다 양도 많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고 합니다. 물질이 주는 즐거움은 순간이라고 하죠. 자, 물질 인식에서 행복 인식으로 변화하는 행복혁명은 정신적이며 우리 내부에 일어난다라고 합니다. 이 변화에서는 어떤 외부의 힘도 필요하지 않고 외부적인 힘은 이 변화에 아무 영향도 주지 못하고 궁극적인 가치로서 행복에 초점을 맞추는 의식적 선택이 변화를 위한 유일한 동인이다. 행복혁명은 사람들이 이론적으로나 현실적으로 행복이 궁극적인 가치라는 사실을 인식할 때 일어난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이론적으로는 이 사실에 동의하지만 실제로 그들이 살아가는 방식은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주로 행복이 아닌 돈이나 지위와 같은 다른 요인들에 따라 움직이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행복인식은 우리 사회가 크게 겪고 있는 심각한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다. 하지만 행복인식의 사회적 의미는 우리의 집합적인 행복 수준을 높이는 것 이상으로 중요하다. 첫째, 개인과 문화 사이의 시기심이 크게 줄어들 것이고, 그 다음에 나는 언젠가 인도에서 중간 관리자를 위해 리더십 세미나를 진행한 적이 있다. 이때 어떤 참가자들은 조직에 속한 사람들을 냄비 속에서 끓고 있는 개에 비유했다라고 하네. 개 한 마리가 냄비에서 나가려고 하면 다른 개들이 그 녀석을 잡아당긴다. 하지만 그 녀석을 끌어내리고 자신들이 나가는 게 아니라 그저 다 함께 그 속에서 나가지 못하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굉장히 비유가 적절한 것 같습니다. 냄비에서 개들이 한 마리가 나가려고 하면 그 움직이니까 또 잡아당기잖아요. 그러면 녀석을 끌어당기고 자신이 나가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다 함께 그 속에서 나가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행복은 어떤 뭐 성적순이 아니다 이런 이야기도 있지만 내가 행복해짐으로써 다른 사람이 불행해지는 것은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 책에서도 나와 있는데요. 내가 행복해지면 주위에도 다 행복을 느끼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일 것 같네요. 매일 행복한 삶으로 사는 약속을 하라고 하네요. 자기 자신과. 자, 여기서 해피어, 하버드대 행복 강의, 행복학 강의 해피어 2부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